자, 10번 가겠습니다. 10번에 A는 0, 1, B는 마이너스 1, 1 돼 있고 얘가 곱하기 모양으로 된 얘를 뭐라고 읽어요? 곱하기? 아니요. 연산이라고 읽으면 됩니다. A 연산 B. 얘도 더하기 모양의 A 연산 B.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하냐면 곱하기 모양으로 돼 있는 거는 얘를 두 개를 원소를 곱하는데 곱한 거를 쓰는데 A는 A에서 뽑고 B는 B에서, A에서 하나 뽑고 B에서 하나 뽑아가지고 곱한 것들을 뭐로 갖는 거? 원소로 갖는 집합이구나. 더하기는 뭐 여기서 A에서 하나 뽑고 B에서 하나 뽑아가지고 더한 것들의 원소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면 문제는 이거예요. A 이제 곱하기 연산같이 A 연산 B가 곱하기 모양의 연산이잖아. 이거는 A와 B를 곱하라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돼 있고 A, B가 있으면 B는 마이너스 1하고 1하고 되고 A는 0하고 1하고잖아. 일단 곱하면요. 자, 곱한 거는 어떻게, 이거는 위에 걸 말하는 거지. 곱하면 0이고, 곱하면 0이고, 곱하면 마이너스 1이고, 1이잖아. 그래서 A 곱하기 연산의 B는 얘는 뭐가 되냐니까 얘는 0하고 마이너스 1하고 1하고 이렇게 세 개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얘랑 다시 A가 0하고 1하고인데 얘를 뭘 하랬노? 더하기 연산으로 하라 했잖아. 얘 부분이 이렇게 나오는데. 자, 그래서 얘도 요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얘 부분이 0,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1, 0, 1 크기 순서대로 하면 A 부분은 이렇게 되는 거지. 0하고 1하고. 자, 얘를 더하기 연산은 뭘 하고 더하라고 했잖아. 그래서 앞에 연산자와 뒤에 연산자의 더하기는 앞에 거랑 뒤에 거의 원소를 각각 더하라 했잖아. 이 원소들이 누가 있습니까? 얘가 0하고 마이너스 1하고 1하고 있고 얘는 누구야? 0하고 1하고 있으니까 얘를 더하기 연산을 하라는 거야. 이해하겠죠? 자, 곱하기 연산을 통해서 이 원소를 구하고 이 원소와 이 A 원소를 이 A 집합에 있는 원소들을 각각 더하라는 말이지. 그래서 더하면 마이너스 1, 더하면 0, 더하면 1, 더하면 0, 더하면 1, 더하면 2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얘를 더하기 연산한 여기는 얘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얘를 쓸 때는 뭐만 써요? 한 번만 쓰잖아요. 그지? 마이너스 1 나오고 0 나오고 1 나오고 2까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해하셨습니까? 자, 그래서 얘는 원소가 이와 같이 된다.